이번엔 송교창이 달립니다.
네, 최종 선수 높습니다. 송교창 빠르고요.
송교창! 김낙현 사십오 도 뱅크 shot 다시 동점.
야, 이 한국가스공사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십오 일간 열한 경기를 소화하는, 오!
어, 벨 예.
네, 오늘 경기는 양적이네요.
허웅 동점!
아! 뭐 부산을
이호현, 최준용, 존슨, 송교창, 정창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랑겔, 신승민, 박지훈, 양재혁, 니콜슨 선수가 출전합니다.
가 되는 팀입니다.
네. 자, 두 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티오 프로 일 쿼터 출발합니다. 벨랑겔 두 선수를 좀 주목해봐야 되겠습니다. 골 밑에 최준용 득점입니다. 않았습니다.
네, 부산 케이씨씨는 계속해서 이 박스아웃, 어, 네.
벨랑겔 석점! 최준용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고요. 골밑 투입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송교창,
부산가 아주 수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리제 존슨. 오!
오!
들어갔 가운데 띄워줍니다.
아,
니콜슨 잡지 못했고 루즈 볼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득점 성공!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외곽으로 최준용 몸을 부딪히면서 들어가 공사입니다.
오! 어, 겨, 아, 찼어요.
골밑 한 번에 완벽한 패스가 전달됩니다.
영 점 오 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아쉽네요.
예.
아, 네, 좋아요.
골밑 마무리 최준용. 벨랑겔 in and out 공격 리바운드 골밑 득점 and one.
아, 좋습니다. 네, 아주 뭐 이를 갈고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네.
이호현 floater 득점. 자, 자리를 비워주는데요. 스텝 백 던집니다.
야, 좋아요.
정확합니다. 벨랑겔이 올라갑니다.
네, 여기서 fast break이 나와야 됩니다. 아, 좋아요.
벨랑겔 득점 성공!
웨너
앞에서 김동량 골밑 투입. 앤드류 니콜슨 좁은 틈을 비집고 올라갑니다.
케이씨씨 야투 적중률이고요.
Two-man game 진행. 그리고 앤드류 니콜슨!
오! 투존.
이호현 다시 정창영 석점. 오!
오!
자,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김낙현 마지막 슛. 첫 번째 맞대결 승리를 따냈다는 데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날도 정말 아, 좋습니다.
송동훈 들어갑니다. 득점 실패. 라거나 골밑 득점입니다. 맥스웰 달립니다.
아, 빨라요.
유로 스텝 이후에 맥스웰 득점.
오!
두번 맥스웰 골밑 투입 block shot 그리고 tip-in 득점입니다.
어, good pass고요. 스위치로 대응을 했고요.
수비를 따돌립니다. 이호현 뱅크 shot 들어갑니다. 맥스웰 김낙현 스크린 뒤에 숨었어요.
아, 좋아요.
석점 성공.
선수의 저 빠른 타이밍 풀업 점퍼 삼 점 막기 힘들죠.
네. 라거나 골밑 득점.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네, 스크린 스위치로 대응을 했는데요.
맥스웰 골밑 득점 성공.
아, 좋습니다.
이십팔 대 이십육 두 점 차.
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페이크!
이호현. 골밑 투입 맥스웰. 스핀 무브 이후에 한 손으로 올립니다. 달립니다. 김낙현. 김낙현 직접 레이업 득점 성공.
오, 좋아요. 할 필요가 있겠죠.
점수차는 두 점 차입니다.
어, 좋아요.
맥스웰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케이씨씨고요.
맥스웰 달립니다.
네, 백코트가 되지 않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두번 맥스웰 득점 and one.
오!
밀고 들어갑니다. 허웅 막아냈어요. 그리고 라거나 골밑 득점. 맥스웰 맥스웰 막혔어요. 오, 넘어지면서 공 라거나 오른쪽 코너 열렸습니다.
어우, 좋,
이호현 쓰리 포
아우, 좋습니다. 아, 박범 선수 지금 자신이 없습니다.
조상열 던집니다. 길어요.
뭐 부산을 대표하는 그런 선수로 또 성장하겠죠.
그럼요. 예. 자, 삼 쿼터입니다. 시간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픈 기회가 났는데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 신승민 득점입니다.
아, 네.
네. 드션 존슨 올라갑니다.
오우.
맥스웰 림을 향해 돌진합니다.
아, 좋아요.
알리제 존슨 볼 한번 놓쳤다가 잡았어요. 골밑 득점입니다. 뺏깁니다.
아, 네.
드션 존슨, 송교창 다시 알리제 존슨 파울입니다.
오!
파울입니다.
아, 네. 지금 위험했어요.
김낙현 우중간 던집니다.
아, 네.
석점, 석점 들어갑니다. 준용 석점 실패. 김낙현 앞으로 길게 양재혁, 이번엔 송교창이 달립니다.
아, 좋은 패스! 네, 최종 선수 높습니다. 송교창 빠르고요.
송교창! 김낙현 사십오 도 뱅크 샷 다시 동점.
야, 오늘
다시 송교창. 자, 지금은 수비하던 신승민 선수의 파...
이 한국가스공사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십오 일간 열한 경기를 소화하는, 오!
어, 벨 왼쪽 벨랑겔 뒤로 양재혁 석점 정확합니다.
오! 네, 오늘 경기는 양적이네요.
예. 허웅 동점.
아! 저.
맥스웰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는 케이씨씨. 자, 그리고 그리고 반칙입니다.
아, 네, 지금 가스 조금은 필드골 성공률이나 프리드로에서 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벨랑겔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득점 and one. 앤드루 니콜슨. 자, 안 들어갔어요. 다시 잡고 니콜슨 득점 나왔습니다.
아, 리바운드 잘 가져왔고요.
이호현 골밑. 오, block shot입니다.
오!
네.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요. 최준용이 마무리합니다.
포드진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렇죠. 좌중간 양재혁 쓰리 포.
오!
그런데 벨랑겔이 따냅니다. 공격 숫자는 두 명.
아, 빨라요, 빨라요. 벨랑겔!
벨랑겔 득점 성공. 바운드 패스 니콜슨 던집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이 사 쿼터의 수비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이제 사 쿼터 출발합니다.
아, 정태현 선수 수비 좋아요.
김낙현 던집니다.
아, 찬스 났고요.
들어!
오! 잡기가 어려워요, 수비 입장에서는.
점수차는 열 점 차. 허웅 석점 응수.
오!
Clock 삼 초, 이 초 건네주고 던집니다.
찬스 났어요. 오!
정확합니다.
그런 게임 플랜이 맞아 들어가는 거죠.
허웅 안쪽으로 라거나 올라가는데요.
아, 오, good 패스고요. 오!
들어갔어요. 와는 표정이 많이 달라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송교창 뱅크 shot 들어갑니다.
오!
정창영 라건아가 스크린 걸어줍니다. 정창영 페인트 진입. 오!
오!
자, 지금 미끄러졌는데요.
도움 수비 좋았고요. 달립니다. 오!
정창영 그리고 putback 왼쪽으로 앤드루 니콜슨 bumping 이후에 니콜슨
와! 오! 정말 팀이 필요로 할 때 지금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라건아 석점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 자, 그리고 파울입니다.
아, pick and roll을, 네.
습니다. 김낙현 골밑 투입 앤드루 니콜슨.
도움 수비를 가야 되는데요.
자, 두 명 사이 파울입니다.
네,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네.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뒤로 빠져나왔습니다. 허웅의 석점 정확합니다.
오! 공규처에서의 이 박스아웃을 통한 수비 리바운드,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리바운드가 중요합니다. 오!
송교창 파울입니다.
또 리그 순위표에 혼동이 있겠어요.
김낙현 던집니다.
오!
자, post up 전환 더블 팀 돌아서면서 안 들어갔어요.
돌아가. 네, 찬스 났습니다.
열렸습니다. 벨랑겔 수비 뚫어내고 floater 안 들어가요. 정창영 가운데 허웅 골밑으로 라건아 반칙입니다.
아, 파울이에요. 자, 김동현.
김낙현 수비를 벗겨냅니다. 레이업 block shot입니다.
오!
아, 이곳은 케이씨씨의 홈이거든요.
네, 가면 어디?
네, 남은 시간 삼 초, 이 초 열렸어요.
어, 찬스입니다.
안 들어가네요. 허웅 바운드 패스 라건아 동점입니다.
오! 어, 찬스 났어요.
동점 안 걸렸어요.
찬스 났어요.
니콜슨 스텝 백 석점 안 들어가요. 바로 올라갑니다. 던집니다.
오!
던집니다. 자,
와, 하지만 오늘 경기 양 팀의 이 디펜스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제 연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팀이 만들어내느냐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네, 찬스 났고요.
김낙현!
오!
아, 니콜슨이 맡고 있습니다. 허웅 석점 던집니다.
와! 가장 잘하는 오펜스를 합니다, 지금. 오!
니콜슨 three point!
오!
자, deflection 살려냅니다.
Deflection!
라건아 골밑 득점입니다.
네, 지금도 미스매치죠. 김낙현 선수. 홈. 오!
김낙현 three point!
우와!
정창영 골밑 라건아가 해결합니다.
오, 찬스!
겔 벨랑겔 스크린 도움 받았습니다.
트랩이에요. 잘 보, 오!
벨랑겔 안 들어갔어요. 라건아 외곽 열렸어요.
외, 외곽이에요.
석점 안 들어갑니다. 옵니다.
오!
어, 가로채기 성공. 정창영.
네, 왼쪽으로 갔고요. 아, 스위치를 택한 케이씨씨.
자, 빠져나왔고 외곽으로 외곽으로 허웅 안쪽으로 투입 안쪽으로 막, 어, 막혔어요.
오, 지금! 오!
막...
수비가 좀 엄청난데, 아, 선수들에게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양팀 다 굉장히 침착합니다.
니콜슨 석점.
와! 파울이에요.
공격 숫자는 네 명입니다. 정창영 득점 성공.
아, 벗겼어요.
허웅 석점.
와!
다시 김낙현 석점 안 들어가요.
김낙현 리바운드.
안 들어가요. 바운드 패스 라건아 안쪽으로 수비를 띄웁니다.
오!
자유투를 얻어내고 있는 최준. 김낙현 골밑 아!
오, 찬스 났어요! 미스매치예요.
안쪽으로 튀 라건아 one hand.
오, 도움 수비 없나요? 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가스공사 왜 도움 수비를 안 했을까요?
자, 첫 패스 전달이 됐고요. 김낙현 석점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없어요.
남아있는 시간 삼 초. 라건아
와! 경기를 마무리하는 득점이 서커스 샷으로 나옵니다.
벨랑겔의 두 점. 올 시즌 최고 명승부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와.